오늘은 세 번째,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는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가? 우리 교회에서 어떤 기준으로 무엇을 더 귀하게 평가하는가? 그것이 바로 핵심 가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교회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는 경건한 영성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기준으로 그냥 우리 쉬운 표현으로 말하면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의 공동체, 중앙교회 성도들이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 교회 가치는 성숙한 인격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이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그의 젖 양을 지킬 때, 어린 양을 돌볼 때에 그의 성실함과 그 손의 공교함으로 기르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다윗에게 맡겼더니 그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어서 그가 탁월한 영성을 갖고 또 그의 손에 공교한 기술을 갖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도하였다, 이런 표현이 나타납니다. 성숙한 인격의 사람, 나눔과 섬김이 그 삶의 특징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에요. 예수님 이렇게 말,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나는 십자가에 죽으러 왔다는 거예요. 섬기기 위해 왔다. 세 번째, 탁월한 역량을 가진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재능을 십 분, 백 분 발휘해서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 소위 competency를 가지고 있는 사람, capability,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잠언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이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이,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이 왕 앞에 선다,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 성경 말씀. 마지막 네 번째, 건강한 사람이에요. 아무리 영성이 있고 고매한 인격을 갖추고 뭐든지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내가 잘났다고, 내가 이렇다고, 내가 성숙한 인격을 가졌다고, 내가 경건한 영성을 가졌다고, 내가 실력이 있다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는 자는 주님 안에서 주님이 내게 그렇게 은혜를 베푸셨다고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주께서 칭찬하는 것이 칭찬이라는 거예요. 내가 나는 이만하면 괜찮다고 하는 그 생각하는 순간이 하나님 앞에 내가 마지막으로 쓰임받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성숙한 인격, 경건한 영성, 탁월한 역량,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